그날 알았지 이럴 줄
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도마 십 분 라디오입니다. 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끝났습니다. 이제 시작되는 새로운 시대가 후퇴가 아닌 진보를 향해 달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새로운 목소리에 놀라셨죠? 저는 세, 마침표의 새로운 엠씨 인승민입니다.
그리고 저는 오래된 엠씨 최수빈입니다.
아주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마침표에 입성했는데요. 기존 멤버들에 뒤처지지 않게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너는 오늘 처음 공개하는 따끈따끈한 코너, 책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책 읽어주는 여자는 감미로운 목소리로 도서관 곳곳에 숨겨져 있는 좋은 책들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. 오늘은 구도마에 숨겨져 있는 어떤 좋은 책들이 찾아왔는지 함께 만나보시죠.
음, 이 책의 추천인부터 얘기해보자면요. 바로 저희 책 읽어주는 여자 코너의 작가님인 김현지 양인데요. 이 책을 읽고 그렇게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합니다. 또 자신을 반성하고 죄책감도 느꼈다고 하는데요.
아, 듣기에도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이 소설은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죠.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.
이 소설은 이천오 년 광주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을 배경으로 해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았고 사건에 관한 진실 촉구의 다큐로도 많이 제작이 되었는데요.
그러다 이천구 년 바로 우리들의 도깨비 공유 씨가 군대 복무 시절 이 책을 읽은 인연으로 공유 씨 주연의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.
이 책 단 한 권으로 이 책의 이름을 딴 법도 만들어진 걸 보면 당시의 파급력이 대단했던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한편으론 이 충격적인 성폭행 사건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을 때 단 한 명의 작가의 관심으로 가해자들이 처벌을 받고 학교가 폐교된 걸 보면 우리 사회가 얼마나 냉대하고 무관심했었는지 씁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.
그럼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설의 주인공 강인호는 무진시의 청각장애인 학교 장애학원의 기간제 교사입니다. 그런데 학교에서 장애 학생을 상대로 끔찍한 구타와 성폭행이 지속되고 있고 그 가해자들이 교장과 행정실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이런 만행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고군분투를 합니다.
교육청, 시청, 교회 등 관계기관 등과의 거미줄처럼 결탁된 비리로 연결된 관계로 밖으로 드러내지 못하지만 비리로 연대한 거대한 권력의 회유와 압박을 받으면서도 사회 정의를 위해 싸워가는 강인호의 진행형 줄거리로 끝이 납니다.
자, 여러분, 이제 이 책이 무슨 책인지 짐작이 오시나요?
이 책은 바로 공지영 작가의 도가니라는 책입니다. 맞추신 분들 계신가요?
마지막으로 오늘의 끝곡은요. 이 책에 등장하는 노래죠. 피해아동 청각장애아 연두양이 실제 재판에서 자신이 조금은 들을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것이 자신이 들었던 비명소리를 입증하는 계기가 되는데요. 이때 연두양의 청각을 증명하는 데 쓰인 노래가 조성모의 가시나무입니다.
한 번쯤 이 내용을 생각해 주시면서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책을 읽으면서나 뭘 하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마무리해야겠죠? 승민 언니, 오늘 처음 엠씨 맡아보셨는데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.
어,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 긴장을 좀 해서 실수를 하지 않았나 해요. 그래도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. 그럼 지금까지 마침표 엠씨 인승민.
최수빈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!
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. 당신을 쉴 곳 없네. 내 속엔.